없어졌어! 그러네! 텔레포트에 저건 안 되네. 아. 다 팔아. 아, 뭔가 암석 슬라임. 아니야, 내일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냅둬, 냅둬. 그리고 수정보석. 음. 꿀 슬라임 보석은 이제 안 파는 게 좋겠고. 사냥꾼 보석만 조금 더 팔까? 사냥꾼 보석은 내일 또 떨어질 것 같거든요. 갑시다. 예이. 잡시다. 자다 보면 아침이 되고. <coughs> 하트 모듈 머시기가 또 생겼는데, 음, 펄스 웨이브 이거 뭐야? 펄스 웨이브는 음, 더 빨리 많이 뭔가 빠르게 그 흡입을 한다는 건가? 그럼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에어 드라이브나 하죠. 에너지가 덜 든대요, 날라다닐 때. 훨씬 좋아. 맞아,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하트비트 아가들한테 주면서 나는 저기에서 당근을 싹쓸이해서 빠르게 인디고 채석장으로 가야죠. 안녕. 맛있게 먹으렴. 음흠. 인디고 채석장으로 갑니다. 아, 맞아 맞아. 당근 당근 회수해야 돼. 당근 당근. <coughs> 인디고 채석장으로. 아, 과일? 과일 좀 필요 없는데. 과일이 지금은 필요가 없는 게 이따가 꿀슬라임 하러 갈 때나 좀 필요하거든요. 꿀슬라임을 이제 어, 꿀슬라, 꿀 고르도 슬라임을 이제 걔를 이제 폭발을 시킬 때 그때 필요한 거예요. 왜냐면 걔는 과일을 먹거든요. 민트망고만 먹일 순 없잖아. 민트망고는 또 너무 많고.
많이 들고. 어, 그리고 우리 애들도 먹여야 되는데. 내 사료인데. 이쪽, 여기 바로 옆에까지는 한번 뒤져볼게요. 어이, 깜짝이야. 죽을 뻔했어. 이쪽. 좋아. 이거 박혔어요. 아, 아파! 요 녀석들. 날 괴롭히니? 어, 닭이다. 어, 하트비트. 하트비트도 줘버리지 뭐. 아, 하트비트 또 내 사료인데. 아깝긴 해. 오! 깜짝이야. 어, 무서웠다. 물슬라임 다섯 마리 나오면 부끄러워하고 하는데 똥을 못 싸요. 아, 그니까. 똥을 못 싸면 안 되지. 그쵸? 똥을 싸줘야 우리가 또 돈을 버는 거 아닙니까? <coughs> 물슬라임은 추가로 넣는 거는 나중에 생각해보죠. 별로 좋은 게 아닌 것 같아. 어차피 두 마리여도 잘 넣는데 뭐. 아주 보석을 어, 씀뿡씀뿡 싸, 싸더라고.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아. 스무 개 정도? 그리고 가는 길에 이제 또 얻을 수 있는 게 많으니? 극혐으로 많다. 극혐적으로 많다. 여기 하트비트는 그냥 인간적으로 우리 애들 진짜. 전 사실 얘네를 키우는 이유는 얘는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laughs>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맞아. 물슬라임 다섯 마리 넣으면 부끄러워하는데 똥을 못 싸고 그런데 귀여워요. 맞아요. 나 그 부끄러워하는 게 너무 귀여워서 예전에 놔둔 적 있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이 부끄러워 이러고 있어요. <laughs> 아이 부끄러워. 아이 부끄러워. 그 표정 진짜 귀여운데. 요, 여기 뭐야. 방금 뭔가 롤러코스터 탄 느낌이었어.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지금 오는 친구들 진짜 뭐지? 난 사실상 비보, 거의 비공개 녹화라고 생각하고 온 거긴 한데.
대학생들이 많은가 봐요? 여기 폭탄 슬라임 있잖아. 우리 시청자들 중에 대학생들이 이렇게 많았다니. 모자딸이. 안녕. 아, 귀여워라. 어! 터진다. 뭐야, 오카오카! 안 돼! 오카오카 먹음. 아, 오카오카 좋은 건데. 아, 아 오카오카 뺏김. 여기는 이제 저희 기지로 가는 거는 텔레포트죠. 아, 오카오카 뺏겨버렸어. 너무 아니구만. 그리고 또 다른 여기에 고르도 슬라임이 있던가? <coughs> 일단 기지로 가서 일단 기지로 갈게요. 일단 기지로 가서 이제 인벤토리를 비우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합시다. 꿀슬라임 먼저 빠길까? 아니면 애들을 좀 데리고 와서 방사능 애들이랑 좀 걔네들이 키울까? 아무래도 키우는 게 낫겠죠? 얘네들은 지금 개체수 증식을 위한 건 아니고 나중에 지금 여기는 그냥 보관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민트망고를 가지고 얘네들도 주지만 민트망고랑 이 과일들을 처리해서 이제 꿀슬라임, 꿀슬라임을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꿀슬라임 먼저 할까? 뭔가 너무, 너무 지금 너무 빡세게 달리는 느낌이라. 여러분들 어때요? 조금 저 빡세게 달리고 있는데 좀 그만 좀 빡세게 하고 좀 농장을 좀 만들까요? 좀 빡세게 달리고 있긴 한데. 창고 하나 둬야겠다. 창고 여기다가 하나 둘게요. 그냥 빡세게 해요?
아니면 꿀슬라임으로 할까? 좀 돈을 벌까? 아, 지금 돈 버는 거에 좀 관심이 없고 빨리 꿀슬라임이랑 요런 애들 고르도를 조금 오늘 빨리 하고 이 일차 때 조금 농장을 꾸며볼까 하거든요. 어떤 거 같아요? <coughs> 꿀슬라임까지 하고 나면 어쩔 수 없이 신전 열어야 돼서 우리 어쩔 수 없이 키워야 되잖아. 어쩔 수 없이 키워야 되니까 그러면 꿀슬라임까지만 하자. 어, 꿀슬라임 하고 신전 열고 그러면 되겠다. 음흠. 뜨든 뜨든. 아, 생각해보니까 지금 열매만 필요한 거니까 여기로 가면 안 되겠구나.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 여기로 갈게요. 민트망고 먹이러. 나나나. 이쪽에 진짜 큰 나무 있거든요? 포고후르츠 나무? 그거 하나 갖고 바로 꿀슬라임한테 갑시다. 여기 여기. 포고후르츠. 야, 타르 어디야? 타르 없어졌고요. 더 안 생겼죠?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아요. <coughs> 각딸기 정도는 가져가도 될 것 같긴 한데 각딸기가 여기 가는 길에 자라거든요? 음, 너무 좋아. 각딸기 읍고 망했쇼. 에라이. 오, 여기 상자 생겼다. 아, 캐럿 필요 없어요. 갑시다. 최대한 인벤토리 좀 가볍게 하고 다니고 싶어요. 정리 좀 하게. 물슬라임 하나 데리고 가. 짠. 아, 뭐야, 뭐야, 너 왜 일로 와.
일단 꿀 슬라임이 요쪽에 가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어? 어? 장난감이다. 장난감. 저거는 이제 고양이 슬라임이 좋아하는 장난감이거든요. 이쪽 맞죠? 이쪽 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아파. 아, 저기 있다! 여기에 꿀슬라임이 있습니다. 먼저 포고후르츠를 먹일게요. 요걸로는 택도 없죠? 아우! 약 사십 개 정도를 먹었고 꿀슬라임 다 먹어줘. 어, 그리고 슬라임 키를 얻었어요. 슬라임 키랑 여기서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슬라임들 없애주고 두 마리는 데리고 갈까? 딱히 뭐 없었네. 음. 슬라임 키를 하나 얻게 되었고요. 이쪽으로 돌아가야겠다. 그리고 요걸 가지고 우리의 집으로 갑시다. 헤. 야생에서, 야생에서 좋은, 좋은 걸 얻었구만. 엄청 좋은. 여기 아닌가? 여기 맞죠? 아, 여기 아니네? 가는 길을 까먹었어요. 어두워가지고. 이걸 들고 올라가지고 이쪽으로. 아, 무서워. 아, 무서워. <laughs> 타르 백 퍼센트 생겨 지금. 나 빨리 안 가면. <laughs> 빨리 가도 생길 것 같긴 한데. 근데 뭔가 사냥꾼 슬라임 생긴 것 같은 거 기분 탓?
<laughs> 이거 가지고 하는 거 대박이다. 없어졌어! 그러네! 텔레포트에 저건 안 되네. 아, 어차피 못 가져왔다. 아, 망했어. 여러분들, 좋은 실험 하나 했습니다. 어차피 못 가져온다. 못 가지고 옵니다. 여기에 두 마리까지는 더 있어도 될 것 같죠? 그리고 민트망고. <laughs> 이렇게 해주고 자야겠어요. 자고서 이제 다음날에는 방사능 슬라임을 잡으러 가봅시다. <coughs> 방사능 슬라임과 수정 슬라임이 필요하죠. 방사능 슬라임과 수정 슬라임, 그리고 폭탄 슬라임 가격 계속 오르고 있어요. 폭탄 보석. 하지만 개의치 않고 일단 조금 가격대가 괜찮은 것 같아 보이는 암석 슬라임 보석을 좀 팔아봅시다. 십사 원이네요. 지금부터는 조금 시세를 봐야 돼요. 시세를 확인을 해서 좀 비싸 보인다 싶은 거, 좀 괜찮아 보인다 싶은 것들은 팔아줍니다. 이제 인디고 채석장으로 다시 가야 되는 상황이네요. 천삼백 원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아. 음. 천삼백 원 정도면은 이제 뭐 새로운 농장 같은 거 만드는데 뭐 별로 뭐 그런 거에 뭐 상관없잖아. 방사능 슬라임 좀 많이 위험하죠. 아무래도 방사능이 있으니까. 여기에 와서 일단 저기 저쪽으로 가야 되지? 음. 과연 지금의 나, <laughs> 지금 나의 스펙으로 갈 수 있는가? 너무 스태미나가 적은 것 같은 느낌도 든다. 에, 에어팩도 조금 별론 것 같고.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조금씩 버텨서 가면. 조금 더 이 백오십 꽉 채워서 가죠. 이렇게 움직여주면 되고요. 여기를 건너가면 이게 방사능! 방사능 슬라임은 저렇게 방사능이 주변에 있어요. 저기에 가까이 가면은 어, 좀 무섭거든요. 안 돼!
라드 슬라임. 라드 슬라임 뭘 먹죠? 슬라임 위키피디아에 들어가면 slimes라고 나와있고, 라드 슬라임은 오카오카를 좋아한다고 하네요. 맞아, 오카오카라고 하는 게 이 근처에 자라고 있을 거예요. 오카오카. 그리고 수정 슬라임을 찾아야 합니다. 수정 슬라임은 이제 막 수정이 막 엄청 막 그냥 이렇게 말하면 좀 책임감 없어 보이긴 하는데 주변에 수정이 있어요. 아, 오드양파! 오드양파를 찾았고요. 오드양파는 당근 같은 거랑 같이 자라는데 오드양파를 가장 좋아하는 애가 아마 수정 슬라임 아니었나? 뭐였지? 기억이 잘 안 나네. 저렇게 합성이 되어 있고. 수정 슬라임은 어디서 만났었지? 까먹어버렸어. 오카오카는 또 어디서 자랐더라? 아까 그거 깼을 때 나온 게 너무 귀했는데. 여기 아까 들어왔던 길인가? 음, 들어왔던 길이네요. 그거를 홀라당 그 아이가 먹어버렸잖아요. 암석 슬라임이. 너무 아까워. 여기로 가야 되나? 어우, 야생 슬라임 있는 곳인 거 보니까 여기 위험한 곳 맞네요. 아, 무서워. 나를 건들지 말아줘. 너무 무섭잖아. 방사능 슬라임. 오카오카는 어디서 자라지? 수정 슬라임과 방사능 슬라임을 합쳐보세요. 어, 맞아. 나도 그렇게 좀 일 시즌 원 때 많이 했었는데. 역시 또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인가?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야, 너 어디 가니? 어, 사라졌어요. 나도 저렇게 죽는 거 아니야? 너무 무서운걸? 하늘을 날아. 날아가 봅시다. 과연 여기에는 어, 물 슬라임과 과연 수정 슬라임 여기에 있을까요? 아, 기억이 안 나냐? 여기는 폭탄 슬라임이 있네요. 폭탄 슬라임 뭐 아무데나 다 있는 것 같아. 여기는 하트비트고, 하트비트는 어! 오카오카다! 하트비트는 우리 어디에서든 만날 수 있었죠? 우리 수정 슬라임은 수정 슬라임 보석만 있어도 좋을 것 같은걸?
아, 한 바퀴 돌아버렸어요. 여기 나가는 길인가? 수정 슬라임 어디 있었어? 도저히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는걸? 여기는 아까 왔던 곳이고 조금 더 올라가 봅시다. 저기는 입구잖아. 여긴 입구인걸? 아, 아파! 이 녀석들. <laughs> 요 녀석들. 아프게 말이야. 나를 괴롭혔어. 이쪽으로. 어쩔 수 없다. 이쪽으로 가봐야겠다. 이쪽. 어머나. 순간 아까 저 형광 슬라임이랑 합성되어 있는 애가 암석, 잠깐만, 타르? 아! 어, 깜짝이야. 타르 생겨서 깜짝 놀랐네. 다쳐서 학교 뺨. 아, 어떡해요. 아프겠다. 일단 이쪽으로 가서 가는 건 맞는 것 같거든요? 여기는 백 퍼센트 맞아. 여기서 이 왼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 여기도 근데 아까 왼쪽으로 갔던 것 같긴 해. <laughs> 아까 여기 왔던 것 같은데? 뭔가 데자뷰 현상이 자꾸 느껴지는데? 아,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여기 가면은 이제 뭐 텔레포트 있겠지. 늘 그랬으니까. 그래. 저기로 가면은 이제 저희 집으로 가는 거예요. 수정 슬라임 진짜 어딨어? 수정 슬라임 없으면 안 되는데?
두 시간 동안 정말 아무런 문제 없이 저는 자꾸 다 여러분들에게 모든 걸 알려드렸어요. 하지만 여기서 굴하고 싶지 않아요. 알아내고 싶다고요. 그런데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아, 진짜 길치라서 이 게임은 진짜 내가 길치라서 너무 좀 슬픈 게임인 것 같아요. 길을 몰라.